갤럭시 A54를 위한 완벽한 보호를 찾고 계신가요? 변색 방지 카드 2장 수납 범퍼 케이스 투명은 당신의 스마트폰을 스타일리시하게 보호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신상품으로 GD컴퍼니의 아이루스 브랜드에서 제작되어 높은 품질을 자랑합니다. 특히 두 장의 카드를 수납할 수 있는 실용적인 디자인은 일상생활에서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. 투명한 소재로 갤럭시 A54의 본래 디자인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변색을 방지하여 오랫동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케이스가 견고하면서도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나다고 칭찬하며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킨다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케이스로 당신의 갤럭시 A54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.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 보세요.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, 더보기를 클릭 후 URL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 보세요.